안녕하세요. 난방기술자 호대표입니다. 오늘은 우리 집에서 사용되는 요 보일러 분배기 나비밸브에서 지금 이렇게 물이 새고 있는 상황인데, 요 물이 새는 나비밸브를 요 8개 중에서 한 개만 교체할 예정이에요. 나비밸브 셀프 교체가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을 끝까지 읽어주시기 바랄게요. 먼저 나비밸브를 교체하기 위해서는 요 이제 누수되는 부분의 밸브 하나를 철거를 해야 되는데, 철거하기 전에 이제 보일러 쪽 가서 보일러 코드를 빼는 상태이고요. 그래야지 이제 철거했을 때 물이 안 나오고, 두 번째로는 새로 설치된 밸브를 세팅을 해줬습니다. 한국에서 만들어진 나비밸브를 세팅해 주었고, 여기는 지금 엑셀 파이프 사이즈가 12mm이기 때문에 12mm 사이즈로 세팅을 해서 준비를 해 놓은 상태이고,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관에 차 있는 물을 빼야 되니까 이렇게 태수를 사용해서 배관에 차 있는 물을 빼주게 되는 작업을 먼저 진행을 해줘야 돼요. 물이 다 빠져야 밸브를 원활하게 탈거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물이 거의 다 나왔을 때는 <clears throat> 상부 쪽에 있는 퇴수 밸브를 똑같이 열어줘서 안에 차 있는 물이 자연스럽게 밑으로 내려오게끔 그렇게 추가적으로 물을 빼주시면 됩니다. 이제 보일러에 차 있는 물을 다 뺐고 본격적으로 나비 밸브를 철거를 해줄 건데, 요 지금 분배기와 이 밸브 사이에는 본드로 지금 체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힘으로 풀려고 하면 안 풀리는 그런 상황이거든요. 그래서 요 토치를 이용해서 요 해당 부위를 달궈서 본드가 이제 녹아지면 그 상태에서 밸브를 풀 예정입니다. 작업을 진행해 볼게요.
외로운 해외살이를 어떻게 견뎠을까? 서로가 다른 소주를 증가하죠.
지금 상당히 김치냉장고 때문에 작업하기가 힘드네요. 밸브를 떼어냈습니다. 네, 이렇게 공간이 안 나왔지만 물이 새던 나비밸브를 철거했습니다. 철거를 했으니까 이제 아까 준비한 요 새로운 나비밸브로 바꿔 껴보도록 하겠습니다.
직접 음식을 먹여주는
공간이 너무 안 나와서.
대성이라는
네, 이렇게 해서 나비밸브 한 개 교체 마무리 되었고요. 잠기고 열리고 잘 되고 지금 보일러를 가동 중에 있어요. 가동 중에 있어서 교체한 부위에서 물이 새는지 안 새는지 까지 이렇게 확인을 하면은 이렇게 나비밸브 한 개 교체하기 작업이 마무리가 됩니다. 그래서 오늘도 요 총 8개 들어가는 밸브 중에서 누수되는 곳 한 곳 밸브 교체했고요. 나머지도 좀 상태가 좋진 않지만 고객님께서 요 하나만 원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좁은 공간임에도 불구하고 기술을 발휘해서 교체를 마무리했습니다. 이상 난방기술자 호대표 작업 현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